안녕하세요, 마린입니다. 또 끊겼네요. 아, 어머나. 정말 죄송해요. 이거 해볼게요. 켜고. 제가 끊겨가지고, 제가 이게 밑에 편집이에요. 제가 좀 밑에 좀 갔다 오느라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나의 뜨거운 아이돌 활동.
일단 이렇게 돼 있어요. 이때는 빛이 안, 이거 옷이 안 나와 있죠, 당연히. 아까 스킨했던 것. 그리고 이거 투명 코디 카드 이거 광고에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투명 코디 카드가 없어요. 말했죠?
나의 뜨거운 아이돌 활동. 너도 도전해봐.
이렇게 돼요. 누나 목소리 나왔으면 좋겠다. 아임도 좋은데 전 이 노래가 싫어요. 누나도 싫긴 싫지만 둘 다 목소리 이뻐요 그래도. 그러면은 이거 아 맞다, 이거 못했죠? 못 들었죠?
게임 모드.
저 아까 들었긴 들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까먹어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늘의 행운의 오늘의
행운 아이템. 행운의 아이템.
오늘의 행운의 아이템은
빛이 나요. 하나.
반짝반짝 빛나는 골드 앵클 부츠는 어때?
아까하고 아까하고 다르게 나오네요.
급전운이 up!
예, 그러면 <laughs> 드디어 4부까지입니다. 아임스타 핸드폰, 아임스타 핸드폰이었습니다.